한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오늘 공연을 하는 고르예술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르다는 뜻은, 고르예술단은 고르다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항상 고르게 변함없이 우리의 그 옛 조상들의 지혜와 얼이 담긴 전통을 익히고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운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잘 되시게 노력하고 있는 전통예술단체입니다. 좀 전에 보신 태평무는 여러분들이 그 하시는 일에 안가태평, 좋은 일만 가득하시도록 있도록 그 춤을 춘 게 태평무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할 거는 여러분들의 액을 털어내릴 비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방청제 성주신님, 남방 적재의 성주신님, 서방백제의 성주신님, 북방 흑제의 성주신님, 중앙황제 해동원 제일 대한민국의 서사땅 성주신님, 1년이면 12달이요 관년이면 13달, 365날 중에 오늘같이 좋은 날을 맞이하여 우리의 몸과 소리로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의 삼재 팔란 관재 구설 우한 질병 잡기잡신 일책사를 이몰하다가 저기 태평양 깊은 물에 풍덩 갖다 버리면은 여러분들 1년 재수가 물 묻은 바가지에 깨달라붙듯이 뜨끈뜨끈한 화로에 엿달라붙듯이 처녀 궁둥짝에는 총각 달라붙듯이 여러분들의 메마른 지갑에는 현금이 다갈다갈 붙으소서. 잡기잡신의 물알로 만복은 여러분에게.
선계 해우주 하늘이요 지게조축 땅 생길제 국태민안 범려저 시와 이연풍 돌아들고 이시 안양의 정극시 성각산 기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둘러 대골 짓고 대골 앞에는 육주로다. 무형문화각 산아래 각도가금을 마련할제 왕십리 청룡대고 동구만리가 백호로다. 종남산 한산대고 과천관악산 화산에 비쳐 동작강 수구막구 한강수 둘러싸니 여천지무궁이라. 꽃나는 금여찬데 차이는 사바세계 남서는 부주로다. 해동이면 대한민국 서산탕 해미읍성 오늘 오신 모든 분들 몽중살 없을 소냐 몽중살을 풀고 가자. 몽중살 직성살 살을 풀어서 거리살 원근의 이별 살이요 부모 돌아가 몽상살 몽상이 버거상살이요 거상불어 달상이라. 장인 삼촌의 복채살 동네방네는 불난살 이웃지간의 회살살이요 도적난데는 실물살 흙을 달아 토살인데 돌 다루면은 석살이라. 산나무 목신살 죽은 나무는 동터살. 산에 올라 산신살 들로 내리니 들로 물로 내리니 용왕살이요 바깥마당에 벼락살 앞마당은 회룡살이요 채복마루는 용충살 혼인대사 주당살이요 마려대청의 성준인살 건너방에는 근홍살 안방을 접어들어 이벽저벽 벽화살 내외지간의 공방살 애기난데 삼신살 횟대 밑에는 늑마살 떼금신 조왕신 외금신 조왕신 84,000 조왕대신 아궁이는 금도끼 굴뚝은 불대장군 물도멍은 용녀부인 다루뚝이 새우각시 고궁톡 밭동 마태장군 살강 밑에 땡그랑각시 금일장성대를 모아 원강의 소멸하니 건국한 명역이 오신 서산땅 해미읍성 오늘 오신 모든 분들 만사가 되기라고 백사가 여의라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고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게 잘 사시기를 마음과 뜻과 잡순대로 소원성취 바로줘.
복 많이 받으십시오.